민수기 9장 말씀은 시내 광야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입니다. 특별히 두 번째로 맞는 유월절에 대한 명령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1절입니다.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에 첫째 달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멘. 출애굽한 이듬해, 즉 2년 1월에 시내 광야에 있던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명령이 뭔가 봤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정한 기일에 유월절을 지키는 내용이었습니다. 3절에 보니까 정한 기일은 유월절 초년도와 마찬가지로 1월 14일쯤 되었습니다. 그날 저녁에 유월절을 지키되 모든 율례와 규례대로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광복절 8월 15일과 같은 날이 유월절인 것입니다. 매년 우리도 8월 15일이 되면, 8월이 되면 일제치하 독립 해방된 날을 기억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자손들도 매년 첫째 달 열넷째 날 저녁을 유월절로 매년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유월절이 무엇입니까? 영어로 Passover. 출애굽기 12장에 문설주와 인방어귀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은 어떤 하나님의 심판 없이 은혜로 그날을 넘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 유월절 절기의 말씀입니다. 바로 우리 모든 죄를 대신 지신 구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가 그 유월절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주신 율례와 법도대로 유월절 준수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1월 14일 저녁 바로 그날, 그래서 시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켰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입니다. 그들이 첫째 달 열넷째 날 해 질 때 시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켰을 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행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 자손은 분명 모세를 통해 받은 하나님의 명령을 다 따라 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 그 자체, 내용의 과정, 어떤 절차를 강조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 유월절을 지키는 것에서 빈틈, 사각지대가 오늘 발생하고 있습니다. 분명 이스라엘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서 분부하신 이 유월절 명령을 반드시 준행해야 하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여기에서 빠져있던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6절 말씀입니다. 그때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어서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그날에 모세와 아론 앞에 이르러.
어떤 사람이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어 유월절을 지킬 수 없게 됩니다. 살인을 했는지, 또 습격을 당했는지, 아니면 어떤 현장을 지나갔던 것인지, 아니면 시신 처리 등을 그 직업 자체로 한 것인지, 어쨌거나 시신을 가까이 하게 되어 부정하게 되므로 유월절을 오늘 지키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월절을 거룩하게 지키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매우 불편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때 시신에 가까이 했던 그 사람들, 무리, 그룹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항변하게 됩니다. 7절 말씀입니다. 우리를 금지하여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정한 기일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못하게 하심은 어찌함이니까? 왜 우리가 유월절을 지키지 못합니까? 라고 모세에게 항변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자이든 타이든 시신으로 인해서 금지당하고 차별받아 이스라엘 자손과 같이 정한 기일에, 즉 1월 14일에 여호와께 헌물을 왜 못 드리게 되는 것입니까? 억울하게 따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10절에 보니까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 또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날짜에, 그 기일에 여행 중에 멀리 나갔던 사람들. 14절에 또 보니까 타국인, 즉 외국인이기 때문에 유월절을 지키는 것을 금지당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소외되고 차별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유월절 구원의 내용과 범위를 오히려 율법적으로 해석하고 잣대가 삼아지자 정작 유월절 구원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이 소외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딱한 사정을 알게 된 모세가 그들에게 말씀합니다. 8절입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기다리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어떻게 명령하시는지를 내가 들으리라. 아멘. 유월절을 지키지 못해 항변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모세가 대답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기다려라. 내가 너희에게 대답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어떻게 명령하고 말씀하시는지를 내가 뭐 하겠다? 내가 듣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유월절을 준비하고 지키는 리더의 모습이 됩니다. 우리가 기다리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 그저 내 뜻대로 결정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듣는 것, 이것이 영적 하나님의 지도자 모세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 역시 모세처럼 불의하고 억울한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 쫓아가고 논쟁하고 고소하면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경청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어떤 일이 나 우리를 어렵게 하고 억울하게 하고 심지어는 곤경에 빠뜨리게 합니까? 모함을 당하고 세상 가끔씩 누명을 쓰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때 세상 법정으로 가서 해결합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듣고 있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성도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적으로 기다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맞춰서 움직이는 것이 맞는 것이죠.
8절에서 모세는 기다렸습니다. 모세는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모세는 바로 9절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10절에서 구체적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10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가 너희 후손 중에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든지 먼 여행 중에 있다 할지라도 다 여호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키되. 아멘. 명확하게 결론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었어도 유월절을 지킬 수 없이 멀리 여행 중에 있더라도 그들은 다 나의 하나님의 백성이니 여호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일명 열애 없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있던 집을 구원하셨던 그 구원 사건을 모두 반드시 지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로 따지면 뭡니까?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씻김받아 하나님 자녀로 새 생명을 얻은 세례와 구속 사건을 마땅히 모두가 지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일 예배로 또 일상의 예배로 반드시 이 유월절 사건은 지켜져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 구원의 사건이 그래서 저와 우리들에게 모두에게 잊어서는 안 되는 이렇게 중요한 기념 사건인 것입니다. 심지어 광복절보다 더 중요한 날이 유월절 사건이에요. 이제야 시신으로 부정케 된 자, 여행으로 유월절을 지킬 수 없던 자들 모두가 11절과 12절에 유월절 규례를 지켜 하나님께로 헌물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매우 감격적인 순간입니다. 유월절 규례와 율례로 자칫 차별당할 수 있던 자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 은혜 구원으로 유월절 자리에 나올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갑절의 은혜가 되는 것이에요. 저와 우리들이 부정한 자, 여행 중에 있는 자 또는 타국인이라면 마찬가지의 갑절의 이 유월절 은혜는 은혜 그 이상의 구원의 구속, 은총의 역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는 때로 부정하고 떠나 있고 심지어 타국의 외국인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 관점에서 보면 또 이스라엘 민족 관점에서 보면 더더욱 그렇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와 우리가 무엇이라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유월절 어린 양의 피, 즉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 피 구원의 역사가 오늘 바로 우리 모두에게, 우리에게 강력하게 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들처럼 하나님께 봉헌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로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구원의 은혜에 우리는 유월절 예배를 지키는 응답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 드릴 수 있는 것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법환교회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 부정하고 또 연약하여 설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동시에 반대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유월절 구원의 역사, 예수 그리스도 피 구속의 사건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유월절 규례와 율례에 얽매여 유월절 너머에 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는 것이 아니라 규례와 율례에 자유하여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에 의지하는 은혜와 은총의 삶을 누리는 한 주가 되길, 또 이 월요일 아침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만일 타국인이 너희 중에 거류하여 여호와 앞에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면 유월절 율례대로 그 규례를 따라서 행할지니 거류민이나 본토인에게나 그 율례는 동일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 월요일 아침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일깨우시니 감사합니다. 민수기 9장, 우리 모두가 유월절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피를 기억하여 은혜와 은총으로 하나님께 영광 화답 올려드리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부르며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